필리핀 성교지입니다. 어, 지금 비가 엄청 와서요. 예, 안테나가 뭐다 쓰러져 버렸대요. 그래서 텔레비전이 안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36차. 지금 갑자기 또 비가 옵니다. 비가 안에다가. 비가 와서. 이 사이도, 이사도 어, 베리. 스몰 인사이드 쪽에도 비가 엄청 오네요. 그래 문 잠그려고 그랬는데, 어, oh. 마방울이 oh, 뚝뚝 떨어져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oh. 비가 와요 오늘. 니다 비파월이 그막 뚝뚝 떨어져 뚝뚝 늘이 이렇게 새는 구나. 여기에서. 천장에서 비가 많이. 양철 붙여놓긴 했는데. 어, 그래도 모기 퇴치하고 갖고 와서. 다행이 모기 때문에 선풍기는 들었어도 지금 이제 제물 쪽으로 빗방울이 드디어 툭 떨어졌습니다. <laughs> 참 지금 막 비가 엄청 오네요. 태풍이 이제 또 오늘 시작에는 오늘 저울 때까지는 비안 왔어요. 도착하고 나니까 오네요. 심상에 일단 지금은 뭐 새벽 1시가 다돼 가고 있으니까요. 잠 자고 내일 또 일어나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위로지 애들이 다 잠자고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내일 마치 쉬는 시간이고 학생도 학교 가고 잡을 안 가고 또 안나네 지은 독일 분으로 주인이 오너가 바뀌어서 마치 제가 왔다 싫 쉬라고 그랬지 전기 불이 다 있는 곳이라서 그나마 새벽에 이렇게 나와도 사람들 다니기는 괜찮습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새벽에 커피하고 이제 부붙이 나라 이제 음식들. 자 이곳 마을 어제는 이제 뒤쪽으로 가봤고요. 이쪽으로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찍 일어나신 분들은 일찍 일어나네. 쥐어. 음. 앞집에 아주 부지런하네. <웃음> 자전거가. <웃음> 물 길러 왔구나, 아침에. 음, 나무로 이렇게 놨네, 나무로. Thank you, j e s u a y o Thank you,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목소리가 좀 작아. Thank you, j e s Thank you, Thank you, j okay, Thank j <laughs> 고생 a n k you, thank you, oh, understand? thank you, 지자. thank you, 지자. thank you, yeah. thank you, <laughs> Walkie, walk. thank you, thank thank you, thank o t n k t a n you, t h t h k o thank o t h n k y t h a k o t h n o thank y o t h a y o t h k e t h a y o t a k you, t h y o t a you, t o u t n o u t you, n k u t a n d e r s t a n d with their leaves uh, every day. You or once hon honor to avoid strike, but every pole is kicked to current. Okay, four five sloggers do not flow in season, so at harvest time they look but find nothing. Um, five. Yes. The purpose of a person's heart are deep waters, but one who has ins inside draws them. Out. Twenty-one. Next tomorrow, twenty-two. Twenty-two. You understand, mother? Yeah, yes. Uh, Next. Love, all person who can find. Seven. The righteous live lives. Are children Eight. When a king sits on his throne to judge, he will know all evil with his eyes. Nine. Okay. Who can say, okay. I have okay. kept my heart okay. I am okay. clean and without sin. leaving ways and differing measures. The Lord did this. 나하나네께서이 가정을 또하나님께서연결하셨기 때문에 바이로 이게 바로 저의 하루 일과입니다. 보울에서의 일과 저희 마을은이미 하고 있습니다. 두마게틴제일사역지 전기가 여기밖에 없어요. 좀어두와요 초를 하나만 줬더니 무거워서 <laughs> 두 개를 달라가 하나 더 줘야 돼. 초는 너무너무 감사히 좋아요. will not b at the end. 제일 가난한 보울에서, 제일 가난한 우리 다섯 자녀 집이에요. 보울에서는 제가 얘네들 케어하고, 이것도 남의 집입니다. 비가 오면, 원래 저렇게 바나나 잎으로 된 거는 2년에 한 번씩 갈아야 되는데, 저게 수십 년을 갈지 않아가지고 완전히 다 펑크가 나있고요비 오면 비 떨어져요. 귀엽게 올. 그러세요. Very good. Quickly, q u i c 니까 엄브렐러가 필요가 없네. <laughs> 어? 요, 너 엄브렐러가 필요가 없어. 아니, 엄브렐러가 없는 거야. 뭐야, 지금. 이거 저거, 저런 걸로 쓰고 가네. 아우, 진짜로. 정말 이 마을에 우산도 필요하고, 정말 한국에서 버리지 말고 우산 타주세요. 그럼 제가 우산도 아주 팔 부러지더라도 갖다가 날른 게 벌써 한 200개는 더 넘는데, 이거 보은 우산을 안 줬더니 보이 없어요. 도마게티하고 막 다른 데는 200개도 넘게 가져왔거든요. 아, 벌써 5년 동안. 필리핀은 어디나 다 부족해요. 이 마을 성교하고 있는 사람들이 좀팔 부러지더라도 갖고 오면 되는데. 한국에서 절대 버리지 말고, 유네스도에게 주십시오. 그러면, 가난한 필리핀 마을에 다 전달합니다. 저 옐로우 가방도 이제 마지막 딱두개 남았거든요. 목사님이 저거 만드는 공장 주인이 어린애 사역도 없는데 주셨대요. 그런데 딱 제가 그날 온 거예요. 그 전날 받았는데. 그래서 우리 주신 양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젊은 목사님이신데. 너무 감사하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마게티에 이어서 그때 딱 50개였는데요, 두개 남았어요. 그걸 이 보호에 또 우리 다섯 명 자녀 꼭 대학 하도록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Jesus. 장스님. 아, 할 거면 미리 오르네 Okay. okay yeah. o no, k uh, yeah, I will. In, in, da in, da 나 돌고. 그 돌고 그럼 maybe quickly. I driver. o k a Thank you. You call. Wait. Very good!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Jesus! 또 하나님이 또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땡큐예요. Thank you, Jesus! Thank you! 아, hey, ah, maybe bus wait? Yeah. 아, okay, okay. Oh, 막 여기 다 타요. 자전거를 빨리 고쳐야 되기 때문에. Okay, okay. Oh, very good. Thank you, Jesus. 비오는 날인데 이렇게 또 하나님께서 또큰 차를 주셔서 학교 보내기를 또 합니다. Thank you, Jesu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또 오늘 학교를 갑니다. 고어 스쿨합니다. 주님 감사. Thank you, Jesus. Bye bye. Oh, bye bye. Good good. <laughs> yes. Elementary school 이제 먼저 세명 데려다 줍니다. 미셔너리또윤 이곳 보울에서도. 또, 아이들 학교 보내기에 하나님이 또 기회를 주시네요. 오늘, 어제는 비가 안 왔잖아요. 오늘 아침에 이렇게 비를 내려주시면서 열명도 넘는 아이들이 지금 이차로 right. 어, 학교를 갑니다. 방금 전에 초등학교, 엘리멘터리 스쿨 초등학교에 3명 내려주고요. 지금 이제 부랴부랴, 또 미국에서 가져온 과자들 또 나눠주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마음이 있으면 꼭 어디나 예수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오늘 같은 날은 비가 많이 와도 좋습니다. 왜 제가 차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 o 스쿨 애들에게 많이 갑니다. 1A, 24, 아니, 20. 어? r e t u 2A and 25. 24? Yeah, 24. 아, 24. 24. 12에서 return. 어, 두마케티하고 same. l o like o 두마게티하고 똑같은 금액인데요. 두마게티는 가까운 데는 8페소, 그 16페소 왕복이 없어서 못 가고요. 여기는 좀 멀기 때문에 12페소 받네요, 트라이시클림 어, 하발하발 모터사이클, How much 25, 25 원에 Oh, total 50 리턴. 50, oh, 50, 50, very expensive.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학교를 못 가는군요. Thank you, thank you. 그래도 음, 필리핀은 엄마들이 교육열이 있어요. Thank you, Jesus. 학교까지. Thank you, Jesus. Thank you. Thank you. 아유, 옐로우 가방. 아, 치치, you go to school s a m e Oh, high school. Bye bye. Thank you. 야, 이쪽에 학교를 다 이렇게 가네요. 너무 너무 감사하네. 이게 참12 페소, 24 페소라고 그러니까. 야, 가방 메고 이렇게 가니까 좋네요. 우리 마을 학교보다 훨씬 크고 좋으네요. 보호리 우회로 학생들의 아이디 카드 이렇게 딱 가지고 female male female 교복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laughs> Go to school, thank you. Oh. you know, do you know? Yeah. <laughs> <주신 주> <뱃속에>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 학교를 데려다주고 또이 엄마랑 같이 오늘 마이크 고쳐야 되고요. 찬송합니다. 오케이. 음. Elementary School. 감사합니다. Yeah. 세신 예수님 찬송합니다. 오 이걸 다 아니까 너무 좋아요. 내 속에 들어와 계신 올드한 이런 나라에서도 이 올드파 올드 가스펠이래요. 니다 할렐루야 찬송합니다. 제를 지우신 예수님 찬송합니다 오비사이로도 음, 있다 그러니까 찾아가지고 기누 예수님 피바뀌오 맹고? 맹고 tree? No 날렉다 like oh, I'm first time see 와 wow. Oh, very cool, very good yeah. weather. Yeah. Not h o t very very good. 근데 me v e r y day two month 사이 b 이 근데 all okay. All broken. Oh, all broken. Right. Case is very dangerous sometimes. Very strong. Ah. Driver. Driver. Right. Very 나 cool. 근데 다 들어가네 저쪽으로. 원래 저게 있었었는데 우리 마을에서 저게 어디로 가버려가지고 케이 <목소리> 타이어? <목소리> okay? I will tell to Liz that 아 OK. okay. 어. 얼마 되는지 이렇게 다 해서 자기네가 해준대요 어 여기가 자전포점이네 타이어 뭐 사와도 되고 저런거 빵꾸 떼우도 되고 빵꾸 떼우는 중이야잘 갖고 왔어 <laughs> 좋아요 <목소리> 좋아요, <목소리> 좋아요. <목소리> Morning, Hmm. To I tomorrow. big is tomorrow morning. I'm very early time in Dumageti. Mm. This is okay. Ah, uh, this one okay. Yes, this one, this one okay. Play the tire. Oh, tired. Ah, tire. okay. uh, this okay. is tired. There is tired, no. Ah, uh, this one is need to replace. Oh, and also that uh, one. Oh. oh. 애들이 아주 엉망으로 써서 그래요 학교 보내는데 뭐 데려가서 우리 마을에는 저런 게 없는데 여기에 들고 와서 너무 잘 됐네요. 블록 <laughs> 이 Yes, s today i i n g 비 i go to t h m a t t i 록 레이. Buy one, buy one t h i s is our children uh, Okay, thank you, teacher. Only go Thank to school. You, Thank you, teacher. Thank you, teacher. Oh. Very new. Very new style. <laughs> Everyday this is very not good. Very new, new. Last month I buy. Hmm, Thank you, Two months? Yes. Two months, two months. Four. <laughs> this is a three months buy. you Dumaguete buy. Yeah. Broke yeah. that? Yes, broken. Maybe open, not open close 8 o'clock. Open is 10 o'clock. I'm yesterday very quickly four o'clock start to bohor because very busy understand <laughs> yeah